그래서 아이들이 혼란이 올 때가 있어요. 이게 한 선생님이 저희는 담임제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한 선생님이 이렇게 탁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하셨다. 그래서 막 울고 집에 가서 이제 결국 처리는 제가 하기는 했는데 대응은 했는데 아, 이런 이럴 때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돼서.
네. 어, 일단 원장님, 음, 저는 담임제를 추천을 합니다. 선생님들마다 아무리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도 성향이 다릅니다. 그리고 제가 저도 느끼는 건데 아이들이 좋아하는 선생님과 원장님이 좋아하는 선생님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는데 가보면 어, 빈 구석이 너무 많아요. 시키는 게 절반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푸시를 안 해요. 그러면 아이들은 당장 좋아할 수 있지만 결과가 안 나오겠죠. 일 년 후에는. 그런데 정말 가이드라인대로 딱 떨어지게 해요. 그런데 아이들이 덜 좋아합니다. 왜? 아이들한테 푸시를 하기 때문에. 원장님이 저는 일단 담임제를 주는 게 좋은데 조금 유연하게 하는 선생님한테는 학습적인 욕구가 좀 적거나 힘든 친구들을 그 마음을 좀, 좀 유연하게 하는 선생님한테 보내고요. 딱딱 가이드대로 하는 학생들한테는 제가 조금 학습력이 높거나 어머님의 관심이 높은 분들을 좀 보냅니다. 그래서 저는 담임제를 하되 아이들을 배치를 할 때 선생님 성향과 아이들 성향을 좀 보면서 반 배치를 합니다. 시간표별로 어쩔 수 없이 섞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극명하게 나누어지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아이들도 원장님이 이제 학원으로 키워가시고 있고 그다음에 더 규모를 키우고 원장님이 시스템을 하시려면 담임제를 하시고 담임들이 상담을 하는 것까지 추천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많은 원장님들을 뵀잖아요. 전국에서. 어, 저는 나비 원장님들 인터뷰를 하면서 그리고 인터뷰 신청하시는 거 보면서 세상에 이렇게 어려운 원장님이 계셨을까? 세상에 이렇게 힘겨운 일을 겪으셨을까? 세상에 이렇게 안 된다고? 너무 많은 원장님들이 안 되고 힘든 시간들을 견뎌내시고 있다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걸 그만둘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정말 이 삶과 직결적인 연결성을 갖고 계신 원장님도 계세요. 나비 원장님 중에는. 지금은 너무너무 대단해 보이시는 분 팀장님들조차도 이렇게 힘든 시간을 이렇게 어렵게 보냈다고는 상상이 안 될 정도의 원장님들이 계시거든요. 그 원장님들이 진짜 마지막 지푸라기고 마지막 희망이 이 나비 프로젝트였고, 그걸 통해서 어, 학원도 단단해지고 그리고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고 온 가족이 정말 이제 행복하게 바뀌는 것들을 제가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저도 계속 지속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또 보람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도 여기 계신 시키 원장님들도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내가 지금 이렇게 안 되는 게 어, 사실 누군가의 탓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주변 환경 탓일 수도 있고 옆에 사람 탓일 수도 있고 경쟁이 심해지는 탓일 수도 있는데 오롯이 내가 그 힘든 거는 감당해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습니다. 누가 바꿔줘요? 나밖에 이 상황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나비 프로젝트에 들어오셨고 그 나비 프로젝트에 일 년 동안 미션을 하시면 분명히 바뀔 거예요. 그래서 조금 힘든 시간 미션 하시면서 놓치고 싶고 그만두고 싶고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정말 많을 겁니다. 하지만 더 많은 분들이 그 어려운 시간들을 견뎌냈고, 네, 졸업을 하셨고 성장을 하셨다라는 걸 희망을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 의지할 수가 있고 서로 또 네, 힘을 줄 수 있고 그리고 모르는 건 또 팀장님께 여쭤보시고 원장님의 그릇들을 나비 프로젝트를 통해서 더 많이 넓게 깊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원장님들 맨 마지막에 원장님들 궁금한 컨설팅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한 세 분 정도만 마지막 질문 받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김희정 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칠기 백십육 호 김희정입니다. 어, 저는 지금 그 강사 선생님 두 분과 이제 매니저 선생님 한 분을 모시고 있는데요. 어, 일단 제가 이제 강사 교육을 좀 집중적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가 드리고 있어요. 항상 신규 오리엔테이션이나 이런 어, 정기적으로 시간을 그렇게 내서 하고 있는데, 한 선생님께서는 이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인데, 유연하게 좀 자율, 자율성 있게 이렇게 좀 해주시고, 한 선생님은 제가 딱 가이드대로 정확하게 시키는 대로 이렇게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혼란이 올 때가 있어요. 이게 한 선생님이 저희는 담임제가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한 선생님이 이렇게 탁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하셨다. 그래서 막 울고 집에 가서 이제 결국 처리는 제가 하기는 했는데 대응은 했는데 아, 이런 이럴 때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돼서.
네. 어, 일단 원장님, 음, 저는 담임제를 추천을 합니다. 선생님들마다 아무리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도 성향이 다릅니다. 그리고 제가 저도 느끼는 건데 아이들이 좋아하는 선생님과 원장님이 좋아하는 선생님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는데 가보면 어, 빈 구석이 너무 많아요. 시키는 게 절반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푸시를 안 해요. 그러면 아이들은 당장 좋아할 수 있지만 결과가 안 나오겠죠. 일 년 후에는. 그런데 정말 가이드라인대로 딱 떨어지게 해요. 그런데 아이들이 덜 좋아합니다. 왜? 아이들한테 푸시를 하기 때문에. 원장님이 저는 일단 담임제를 주는 게 좋은데 조금 유연하게 하는 선생님한테는 학습적인 욕구가 좀 적거나 힘든 친구들을 그 마음을 좀, 좀 유연하게 하는 선생님한테 보내고요.
딱딱 가이드대로 하는 학생들한테는 제가 조금 학습력이 높거나 어머님의 관심이 높은 분들을 좀 보냅니다. 그래서 저는 담임제를 하되 아이들을 배치를 할 때 선생님 성향과 아이들 성향을 좀 보면서 반 배치를 합니다. 시간표별로 어쩔 수 없이 섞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극명하게 나누어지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아이들도 원장님이 이제 학원으로 키워가시고 있고, 그다음에 더 규모를 키우고 원장님이 시스템을 하시려면 담임제를 하시고 담임들이 상담을 하는 것까지 추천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질문 혹시 있을까요? 네, 김성희 원장님.
아, 제가 칠월 칠 일 날 개원을 해서 지금 선생님 두 분을 이제 채용을 했거든요. 근데 한 분은 어, 교육 지도는 안 하시고 저희가 학원이 좀 성장을 하면 실장님으로 계셨으면 하는 어, 선생님을 한 분 채용을 해서 지금 채점과 이제 전반적인 학원에 대해서 좀 지금 돌봐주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선생님은 지금 저랑 중등 파트에서 저희가 실력차가 상당히 이제 아이들 사이에서 있기 때문에 제가 메인으로 수, 수업을 하고 그 외에 학생들이 이제 일대일 질문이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할 수 있는 파트 선생님을 지금 고용한 상태예요. 근데 지금 이 선생님께서는 군대를 이제 가셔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대학생 휴원생이세요. 그래서 아, 휴학생, 예, 그래서 군대를 가시게 되면 제가 이제 구월부터 다시 선생님을 모셔야 되는데, 전임을 모셔야 될지 아니면 지금처럼 중등이랑 그다음에 예비 중이를 위한 선생님 파트로 구해야 될지가 조금 고민이 되고 있어요.
네, 일단은 저는 지금 학생들의 규모, 학생 원생 수가 네, 얼마 정도고, 그리고 앞으로 얼마만큼 들어올 것인가 예상이 된다면, 지금 이제 학원을 확장을 했는데 분위기가 좋아요.
예. 음,
상담도 많이 좀 들어오고 있고, 그다음에 문의도 좀 있다. 그러면 저는 전임으로 뽑을 거고요. 근데 지금 어, 학원 확장했는데 변화가 없네? 문의가 없네? 어, 이건 뭐지? 이런 분위기가 있을 거예요. 원장님이 느끼신다면 지금처럼 파트 선생님을 뽑으실 거고, 가장 좋은 베스트는 파트 선생님을 뽑았다가 한 삼 개월 후에 인원이 늘었을 때 주임 선생님을 하실 수 있는 분을 뽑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원장님들마다 다들 고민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 이런 것도 팀원들과 한번 의논도 해보시면서, 어, 정, 어디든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의견을 들으면서 새로운 생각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러면서 학원 운영에 한번 도입해 보시고, 네, 그리고 팔월 이제 미션 시작하셨으니까 휴가 미리 다녀오시고, 미션 시작하시면서 완성도 높일 수 있도록 한 달 또 애써서 어, 열심히 또 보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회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원장님들 모두 애쓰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잘 되실 거예요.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